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양자리분들 그리고 크로스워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양자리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4월 18일부터 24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양자리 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보는 형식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체크를 해주셔도 되시고요. 자신의 차트 체크해 주시고 지금 나에게 제일 영향력이 큰 별자리로 체크를 해주셔도 상관은 없으십니다. 그럼 정화하고요. 바로 양자리분들 리딩 도움 드릴게요. 양자리분들 그리고 양자리분들께서 생각을 하고 계신 상대방분 두 분의 현재 에너지, 두 분의 에너지는 현재 어떠신지. 양자리분들. 두 분의 관계는요. 현재 보여지는 에너지가 서로의 뮤즈이기도 했고 서로의 이상형이기도 했고 서로를 이끌어 주셨고 성장에 도움을 크게 주셨던 관계 아니실까라고 읽혀지고 계세요. 특히 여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께서 이 관계에 많이 힘을 쓰셨었고 많은 성장 이끌어 주셨던 모습도 보여지고 계세요. 현재 중용을 지켜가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하지만 자신의 마음 지금 솔직하게 그 남성 에너지를 가지신 분에게 표현하신다라거나 드러내고 계신 모습들은 아니세요. 누군가의 성장을 굉장히 많이 이끌어 주셨고 도움을 주셨던 것 같으세요. 또한 누군가의 성장은 그리고 두 분 모두의 성장 앞으로도 계속 있으셔야만 하고 있으실 거다라고도 나오고 계시고요. 지금 현재 소통을 전혀 안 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좀 자신의 시간 가지시면서 자신을 위한 어떤 성장을 위한 그런 계획들과 생각들 많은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좀 자아성찰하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두 분이 처음에는 그러시지 않으셨지만 시간이 가실수록 무언가 거리감들도 느끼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 현재 거리감 또한 느끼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누군가의 잠수가 있으신 모습도 있으시고 좀 비밀이 좀 문제가 되셨던 부분도 있어 보이세요. 감정들 많이 주고받으셨던 좀 기간이 오래 알아오셨고 오래 이끌어 오셨던 그런 모습으로 에너지들로 읽혀지고 계십니다. 그럼 우주는요, 양자리 분들 어떻게 보고 있을지, 양자리 분들의 관계를 어떻게 보고 있을지 뽑아볼게요. 양자리 분들 만약에요, 이 관계가 정말 그 섹슈얼적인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계셨던 관계셨다. 그 섹슈얼적인 부분으로 좀 어떤 열정을 가지셨던 관계셨다. 그리고 양자리 분들의 그 true love, 이미 양자리 분들의 그 삶의 한 파트에 있으셨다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고요. 안전하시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어떤 신뢰하실 수 있는 관계로 이끌어 가실 수 있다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고요. 하지만 양자리 분들이 모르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나오고 계세요. 적색주의보 주의하셔라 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상대방 분들이 양자리 분들에게 어떤 생각, 마음 갖고 계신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상대방 분들이 양자리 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실지. 서로가 굉장히 이성적으로 이 관계 지켜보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이 관계로 좀 상처받은 누군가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특히 여성 에너지 가지신 분께서 이 관계를 통해서 상처를 받으시고 뭔가 좀 더 정신을 차리신, 내가 더 이상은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라고 좀 결심이 서신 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굉장히 이성적으로 이 관계 바라보고 계신 두 분의 관계 보여주고 계십니다. 상대방 분들께서는요, 이 관계를 생각하면 굉장히 자책감도 들고, 후회감도 들고, 여러 감정들이 많이 복합적으로 느껴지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분명 자신은 이 관계, 양자리 분들과의 관계에 열정을 가지셨었다. 또한 나 또한 노력을 했었다 라고 보여지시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갑작스럽게 이 관계에서 돌아서셨던 모습들, 이 관계를 좀 놓으셨던 모습들, 자신의 노력과 어떤 애정, 힘을 좀 두고 돌아서셨던 모습들로 읽혀지고 계세요. 또한 그 공허감 또한 크게 느끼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시고요. 서로가 좀 부딪힐 만한 이유가 있으셨던 것 같으세요. 부딪히시기도 하셨고 좀 싸움들이라던가 그리고 그 어떤 장애물, 그 방해 요소 부분을 자신이 해결해 나갈 수 없었던 부분 또한 보여지고 계신데요. 상대방 분들은 나름 그 양자리 분들께서 이끌어 주셨던 길을 좀 잘 따라오셨던 분들 같으세요. 잘 응해 주시고 또한 양자리 분들을 통해서 많은 도움도 받으셨었고 자신의 성장 또한 있으셨던 모습들이신데 지금은 거기까지 우선 그 도움에 의한 결과들도 있으신 모습들도 있으시고 하지만 지금 큰 움직임은 보여지지 않고 계세요. 일단 지켜보고 계신 상황들, 하지만 그 애정, 마음은 크게 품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시고요. 다시 단합해서 잘 지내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 그리고 남녀 이성관계이시라면 결혼까지 갖고 싶어 하시는, 정말 그 어떤 단합된 힘을 다시 갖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께서는 양자리 분들과의 관계에 노력하고 싶고 어떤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 오실 수 있는 관계로 만들어 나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 크게 보여지세요. 상대방 분들은 양자리 분들의 그 시너지, 에너지를 굉장히 많이 받으시고 그 영향력 또한 크게 받으시는 분들 같으세요. 도움이 되는 관계, 양자리 분들을 통해서 자신의 어떤 안정감 그리고 어떤 기반을 잡으실 수 있는 분들로 읽혀지고 계시고요. 그리고 어떤 행복감들도 크게 받으실 수 있는, 느끼실 수 있는 그런 관계 아니실까라고 읽혀지고 계세요. 지금 상황이 너무 갑작스럽게 변하셨다라고 해요. 자신도 그 부분을 어떻게 해결을 하셔야 할지 많이 난감하신 모습들도 있으시고 예민해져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계속 양자리 분들을 염탐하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 뭔가 오늘 약간 염소분들하고 비슷하게 나오시는 느낌이셔서 내가 먼저 움직이면서까지 이 관계의 어떤 리스크, 이 관계 때문에 내가 어떤 리스크를 안기는 싫으시고, 그렇다고 해서 이 관계가 끝나면 또 나에게 리스크가 오는 모습이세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기적이고 좀 독단적이게 생각을 하고 계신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정말 마음도 크시고 애정도 있으시지만 뭔가 지금은 좀 더 이기적이게 행동을 해나가고 생각을 해나가고 계신 모습이세요. 움직이는 모습들은 보여지지 않고 계시고, 뭔가 이 관계가 정말 끝이 난다면, 끝이 나신 분이라면 굉장히 크게 상대방 분들에게 피해도 오고 그 상처도 크신 모습이세요. 상처 또한 크시고 다시 무슨 원점? 내가 여태까지 양자리 분들과 이루어왔던, 일궈왔던, 그리고 만들어왔던 그 어떤 바운더리가 다시 리셋되시는 모습들도 있으시고, 다시 처음부터 내가 무언가 시작을 하셔야 된다라는 그런 감정들도 있으셔서 불안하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많이 소심해지신 모습, 소심하시기 때문에 들에 겁먹고 움직이시지 못하고 계신 모습들로도 읽혀지고 계십니다. 크게 잘못하셨나 봐요. 상대방 분들이. 뭔가 양자리 분들의 기대를 저버리셨던 그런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리고 같이 무언가를 해오셨었는데 그 양자리 상대방 분들의 실수로 그 노력마저 물거품 되실 수 있는 그런 상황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세요. 아직 아니야. 나를 기다려줘. 만약 우리에게 다른 기회가 있다면 지금과 같을까? 나 지쳤어. 피곤해. 제발 가지마. 나도 내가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 너 감정, 느낌이 어떤지 내게 말해주겠니? 라고 말씀하고 계신데요. 양자리 분들이 정말 필요하신 분들 같으세요. 상대방 분들은 양자리 분들의 그 도움, 그리고 어떤 그 에너지, 여러 가지로 많이 필요하신 분들 같으세요. 없어서는 안 될 그런 중요한 분들 같으신데 뭔가 지레 겁먹고 좀 눈치 보시면서 지켜보고 계신 상황, 그리고 뭔가 대책을 세우고 싶지만 그 대책을 세우지 못하겠는, 그렇기 때문에 자기 방어적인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 내 건 또 지켜야겠고 많이 복잡하신 분들로 읽혀지십니다. 그러면 참 뽑아볼게요.
X, X 나오고 계시고요. I 나오고 계세요. 그리고 E 나오고 계십니다. 물병분들과의 관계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시고요. 차트에서 물병 영향력, 물병자리 영향력, 에너지 크게 받으시는 분들의 만남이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물병자리 분들의 어떤 그런 힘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실 수도 있으신 모습들이시고요. 별과 관련된 그런 에피소드, 직업이실 수도 있고요. 프랑스 에펠탑, 해외 관련해서, 그리고 뭐 국제 커플이실 수도 있고, 장거리, 해외 장거리 커플들, 그리고 뭐 해외 여행지에서 뭐 공부를 하시다 만나셨을 수도 있고, 뭐 해외 관련된 어떤 그런 중요한 그 포인트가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서로에게는 정말 그 행운과도 같았던 관계 아니셨을까라고 보여지세요. 여성 에너지 가지신 분께서 많이 기다리셨고 많이 챙겨주셨고 보살펴주셨던 관계, 하지만 남성 에너지 가지신 분께서 먼저 떠나셨던 관계, 그리고 좀 실망감을 많이 안겨주셨던 관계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세요. 그리고 바다 관련한 어떤 두 분만의 추억이 있으실 수도 있는 모습들 보여지십니다. 정말 바다 관련해서 오늘 많이 보여지고 계신데요. 뭐 물고기 분들과의 관계 혹은 뭐 아쿠아리움, 그런 영향력, 에너지를 보여주시고, 좀 서로가 많이 아팠고 공들였고 힘써왔던 관계 같으세요. 분명 어떤 서로에게 큰 힘이 되기도 하고 그 결과물들을 이뤄내실 수도 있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앞에서 지금 뭔가 문제가 생기신 거 아닌가 라고 읽혀지세요. 뭔가 결점에 다 다르셔서 문제를 안으신 분들, 오래 만나 오셨고 오래 알아오신 관계 같으신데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물고기 분들과의 관계이실 수도 있고 물고기 에너지 영향력 크게 받으시는 분들, 그리고 직관력 좋으신 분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모성애를 자극하셨던 관계 같으세요. 그리고 뭐 정말 말 그대로 연상연하 커플이셨을 수도 있으신 모습들이시고요. 특별한 관계 같으세요. 두 분 정말 특별한 관계, 서로가 이해하고 좀 이끌어 주실 수 있는 관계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시고요. 그리고 뭔가 잠겨 계세요. 그러니까 서로가 지금 마음을 다 열지 못하고 계신 모습들, 상처도 있으신 모습들이시고, 아직은 좀 이 문제점, 두 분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풀어나가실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들이 되어 계신 상황이 아니신 것 같으세요. 그리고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혹은 고양이 성향이 누군가의 관계이실 수도 있고, 혹은 고양이 얼굴, 고양이상의 얼굴을 가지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음악을 전공하셨거나 예체능 쪽으로 전공하신 분들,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직은 두 분 서로가 마주하셨을 때 감정적이어지실 수밖에 없는 관계, 아직은 두 분의 그 에너지들이 좀 정화가 덜 되어지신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감수성 풍부하신 분들의 만남 아니셨을까라고도 읽혀지세요. 그리고 지금도 많이 감정적이어 있으신 느낌이 많이 보여지시네요. 두 분은 소통을 좀 제대로 나누셔야 하는 모습이세요. 서로가 같은 듯 하지만 다른 분들 같으시고요. 그리고 누군가는 정말 그 위에 계신 분들 같으세요. 사람을 어떻게 누가 더 낫다, 누가 더 잘났다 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누군가가 이 관계를 정말 끌어주고 도움 주실 수 있는 분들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세요. 한 분께서 많이 이 관계에서 도망치셨고 우유부단하게 행동하셨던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는데요. 이 관계에서 정말 용기 있었고 당차셨던 분들, 그리고 정말 리더십을 가지신 분들을 좀 따라가신다면 이 관계 정말 더 좋게 발전하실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개인의 성장에 있어서도 더 좋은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읽혀지고 계세요. 그리고 두 분 정말 정확하게 확실히 서로의 마음을 진솔하게 소통 나누셔야 하는 부분들도 있어 보이세요. 그럼 양자리분들 한 주간 필요한, 이 관계를 위해서 필요한 조언 카드 뽑아볼게요. 이렇게 카드가 나오고 계세요. 어떤 소식이 오시지 않을까, 대화를 나누실 수 있는 시간이 오시지 않을까라고 읽혀지고 계신데요. 보게 되면 생각하고 계신 그 상대방 분들 있죠. 그분에게서 전화나 문자 오는 부분에 있어서 기대해도 좋다라고, 아마 어떤 대화가 오고 가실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기대하셔도 좋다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고요. 그리고 홀리데이라는 카드가 나오고 계세요. 자신의 어떤 연애 생활에 변화를 주시기 위해서는 활력을 불어넣을 어떤 변화를 즐겨보시라고, 홀리데이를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대한 사랑을 위한 단계에 접어드셨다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는데요. 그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시라고, 그 위대한 사랑을 위한 단계에 대한 길을 한번 따라서 걸어가 보시라고, 받아들여 보시라고 카드는 전하고 있습니다. 두 분의 관계가 순탄치만은 않으셨던 것 같으세요. 순탄치만도 않고 뭔가 지금 고민들도 크시고 양자리분들께서 이 관계에 대한 고민들, 갈등 등도 크신 것 같으세요. 상처도 크셨고요. 하지만 한번 일단은 상대에게 어떤 기회를 좀 줘보시고 우선은 좀 자신이 홀리데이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되신다라면 정말로 그 어떤 위대한 사랑을 달성하시고 만들어 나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읽혀지세요. 그럼 양자리분들 오늘 리딩 여기까지 도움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 시간에 다시 양자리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